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상주시장에 출마하는 안재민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벼랑 끝 상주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한 우리 상주의 중요한 해결 과제들을 제시하며 상주시장 출마를 공식 선언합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 김종태 국회의원님을 모시게 된 것을 시작으로 십이 년째 상주 정치 영역의 중심에서 일해왔습니다. 그간 제가 느낀 우리 상주의 발전을 저해하는 가장 큰 문제는 갈등으로 인한 상처였습니다. 특히 선거로 인한 갈등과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 생긴 갈등으로 우리 상주는 깊은 상처를 입었고 화합하지 못했습니다. 상주의 발전을 위해 쓰여야 할 정치 지도자들, 상주시 공직자들, 그리고 시민사회의 귀한 에너지가 심각한 갈등 속에 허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영순위 공약은 바로 아름다운 선거 문화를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저는 비방과 선동, 상대에 대한 공격이 아닌 상주의 발전을 위한 비전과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대화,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민들과 함께 소통해가고 있습니다. 우리 선거를 양지로 끌어내는 가장 지키기 힘든 공약이지만 상주 발전을 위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필수 과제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공감과 참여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인구 소멸을 벗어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방 중소도시들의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서둘러 적합한 대응책을 만들고 추진해야 합니다. 상주의 가장 적합한 전략은 첫째, 지역 고유의 특성과 자산을 활용한 특화산업 육성 및 고부가가치화입니다. 다양한 농산물의 최대 산지이며 사통팔달 교통망을 가진 상주의 식품기업과 농생명 바이오연구소, 산학연계 네트워크, 마케팅 지원 등을 집적화한 국가 농식품 클러스터를 유치하여 일자리를 늘리고 안정적인 농가 소득을 만들어가겠습니다.
둘째, 방문자 경제, 다른 말로 관계 인구를 통한 경제 활성화입니다. 우리 상주는 낙동강과 백두대간의 천혜의 자연경관을 보유하고 있고 국토의 중심에 위치해 접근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두 가지를 접목해서 다가오는 통합신공항 시대, 고속철도 시대를 맞아 빠른 속도로 관광지를 가꾸어야 합니다. 낙동강과 대규모 개발이 가능해진 경천섬 일원을 파크골프, 수상 레저 스포츠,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기반 시설들을 갖춰 유동인구를 신속히 확보하고 일본의 가루이자와처럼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극대화한 체류형 힐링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상주의 높은 접근성은 유동인구를 활성화할 수 있는 전국 단위의 체육대회와 전지훈련 등을 유치함에 있어 큰 강점을 지닙니다. 스포츠 관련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각종 체육대회 유치를 늘리겠습니다. 다만 관광과 스포츠, 축제, 문화예술 등의 활성화로 유동인구를 늘리는 것이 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려면 두 가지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다수의 방문객이 도심에 여장을 풀고 먹거리와 쇼핑을 즐길 수 있는 허브가 될 호텔이 필요합니다. 큰 행사를 유치하기가 힘들고 또 행사는 상주에서 치르고 문경, 구미 등 타지에서 여장을 풀고 소비하는 경우가 빈번한 현실입니다. 수익성 문제로 민간의 호텔은 아직 어렵습니다. 영빈관 개념으로 상주시를 방문하는 내외빈과 단체의 숙박을 우선으로 하는 백 호 규모의 호텔을 짓고자 합니다. 약 사백억 정도의 건축비가 소요됩니다. 기존 숙박업주들과의 대화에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충분히 협의해서 적절한 운영의 기준을 마련하고 동의를 구하겠습니다. 문화예술 발전과 시민의 문화 향유 기회를 위해 사백구십오억을 들여 문화예술회관을 새로 짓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유치한 행사를 통해 발생한 유동인구를 소비로 연결시키기 위한 호텔 건립 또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상주사랑 어플을 통한 새로운 관계 이론을 우리 상주에서 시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관계 인구에 관한 이론은 오 도 이천, 오 일은 도시에서 살고 이 일은 지방에서 생활하는 정도까지입니다. 지속적으로 방문하지 않아도 경제가 움직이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외지인의 각종 축제와 공연의 지정좌석 예매, 파크 골프장 등 체육시설의 이용료 결제, 관광지의 요금 결제에 있어 상주사랑 어플을 통해 상주화폐의 십 퍼센트 혜택을 더해 이루어지도록 만들겠습니다. 남은 금액은 상주에서 소비하거나 어플의 다른 메뉴를 통해 농축산물을 주문하거나 여타의 다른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만들겠습니다. 또한 축제, 캠핑, 농산물 할인 판매 등 필요시마다 푸시 알림을 통해 홍보하며 적극적으로 지속적인 경제관계를 이어나가도록 활용하겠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시민들과 소통하며 다양한 정책을 만들고 여러분들과 공유해 나가겠습니다. 농업 외에도 우리 상주가 일 등인 것이 하나씩 늘어갔으면 합니다. 사람이 모이고 활력이 넘치는 상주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더 많이 경청하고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뛰는 솔선수범으로 역동적인 상주시의 에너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지속적인 소통으로 화합의 시너지를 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권력을 쟁취하고자 하는 욕심은 전혀 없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위기의 상주를 구하기 위해 시민 여러분과 함께 바꿀 것은 바꾸고 필요한 것들은 만들어내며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우리 상주 이제는 일어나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